쌍사슴 BR425 전자케미 세트와 차량용품 리뷰입니다. 시거잭 어댑터 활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쌍사슴 BR425 전자케미 리튬 배터리 10개 세트 7,000원에 만나보세요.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멀티소켓과 함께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에릭 DC 12V 8A 시거잭 어댑터는 220V를 12V로 변환하여 차량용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고용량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차량 시거잭으로 3대의 기기를 동시에 오토코스 멀티포트 어댑터로 65W 초고속 충전까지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3,800원의 놀라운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모락 네다 D4 차량용 충전기로 시원하게 시거잭 2개와 USB 포트가 있어 편리하고 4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고속 충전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오토크루 차량용 C타입 승압 시거잭 소켓으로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31% 할인된 8,900원에 만나보세요. 12,900원에서 할인되어 더욱 실속 있는 선택입니다. 차량에서 다양한